인간은 원래 하나님의 모습과 형상대로 만드시고 가정을 만드셔서 하나님이 거룩하게 결혼해서 아이들 낳고 성관계하고 이렇게 가정을 이루고 살아라 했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오래전에 타락해서 인간의 조상이 타락한 다음에는 성적으로 타락했을 뿐 아니라 마음이 악해졌습니다. 조금만 뭐라고 해도 살인을 하고 조금만 뭐라고 해도 싸우고 난리를 치고 또 음란하고 간음하고 다른 남편, 다른 남자, 남편 몰래 그렇게 만나서 간음을 하고 또 다른 여자를 만나서 음란을 행하고 청소년들, 학생들은 또 남자친구, 여자친구 만나면 순결을 지키지 않고 음란을 행하고 간음을 행하는데 하나님이 죄, 죄라고 하십니다. 이 죄를 계속 짓고 살다가 어느 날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 당신은 지옥으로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어 죄 용서받아야 됩니다. 인간의 죄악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타락했습니다. 한 사람도 예외가 없이 모든 사람은 날마다 죄를 짓고 있습니다. 생각으로, 말로, 행동으로, 눈으로 알게 모르게 수없이 죄를 짓고 있습니다. 인간은 죄의 덩어리입니다. 인간은 죄 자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 용서를 필수로 받아야 됩니다. 이 죄 용서를 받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지옥으로 갑니다. 지옥으로 반드시 떨어집니다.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죽어야 알지 천국 지옥이 어딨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어리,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하나님이 없다고 하도다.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하나님도 없고 천국과 지옥도 없다고 생각하다가 그렇게 살, 죄짓고 살다가 죽는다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청년이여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자를 기억하라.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고 여러분을 만드셨습니다. 이 세상은 그냥 우연히 태어난 게 아닙니다. 아마비아에서 진화된 것이 아닙니다. 진화론은 가짜입니다. 창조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여자와 남자를 만드시고 가정을 이루고 아름답게 가정을 이루고 살라고 에덴 동산을 만들어 주셨지만 그 에덴 동산에서 인간의 첫 조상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하나님께 쫓겨나고 그 다음부터는 인간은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가인과 아벨 자녀를 낳았는데 형이 동생을 질투해서 돌멩이로 쳐 죽였습니다. 여러분, 그때부터 살인자가 나왔습니다. 지금 얼마나 티비 뉴스를 보면 살인을 많이 합니까? 층간소음, 조그만 원한, 얼마 전에도 변호사 사무실에 불질러갖고 자기까지 포함해서 일곱 명이나 죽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인간은 죄인이며 그 죄를 날마다 물 마시듯이 밥 먹듯이 먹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은 심판자로 지금 여러분들을 불꽃 같은 눈으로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 보내주신 예수님을 믿지 않고 계속 죄의 길을 가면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들을 심판하시고 죄의 값은 사망으로 지옥불로 던져 넣으실 것입니다. 회개하라, 회개하라. 하나님이 기회를 주실 때 듣는 자는 회개하라. 회개하지 않고 온갖 죄를 짓고 계속 죄악에 가는 사람, 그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으로 지옥으로 떨어질 것이다. 회개하지 않는 자, 교만한 자, 하나님을 찾지 않는 자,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믿지 않는 자는 불과 유황으로 타는 불못 지옥불로 떨어질 것입니다. 정신 차리시고 똑똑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똑똑히 기억하시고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됩니다. 이 세상을 만드신 분께로 돌아와야 됩니다.